어, 여기 전에 우리가 발대식 했던 곳 아니야?
어, 그니까 와, 추억 돋는다. 진짜 오랜만에 오는데?
그러게 말이야. 저기, 수연님!
수연님, 제 말 들리시나요?
리허설 끝. 혹시 저한테 뭐 궁금하신 거라도.
수연님이 38기 자기소개 영상 1위로 알고 있는데, 영상을 제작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무엇인가요?
저의 넘치는 끼와 열정을 보여드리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또한 다른 곳에도 지원할 수 있는 영상이 아닌 오직 신대홍에서만 쓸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서 신대홍에 대한 제 애정을 어필했습니다. 당시 신한은행 모델분들이던 뉴진스 분들의 OMG를 개사해서 직접 부르면서 춤도 추고 디테일한 분장까지 패러디하며 내가 이만큼 신대홍이 진심이다 라는 걸 어필했습니다.
곽선 baby. 엄마 oh my 과학 자신 있어 나 참신하고 독창적인 콘텐츠. 엄마 엄마 과학 단 나뿐이야. 긍정 파워 전하는 밝은 미소.
수연님은 신대홍 다른 지원자들에 비해서 과가 생소한 편이신데 이를 자기소개서에 어떻게 어필하셨나요?
저는 우선 저의 전공 능력을 살려 비유법으로 저를 표현함으로써 저의 톡톡 튀는 아이디어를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교내외 다양한 활동들을 한 경험들을 살려서 저의 열정과 다재다능함을 어필했습니다. 꼭 금융권이나 상경 계열이 아니더라도 넘치는 열정과 빛나는 아이디어만 있으면 누구나 신대홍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 아래 내려가시면 유용한 꿀팁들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찬영님을 찾아가 보세요.
네, 유용한 정보 감사합니다.
안녕.
아, 오빠, 못 찾겠어. 도대체 어디 계신 거야?
아, 그러게 말이야.
어? 저기 혹시 찬영님 어디 계신지 알고 계시나요?
아, 네, 그거 저인데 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찬영님은 신대홍으로 활동했을 당시 휴학생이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신대홍 지원이나 활동할 때 유리한 점이 있었나요?
신대홍을 지원할 때 휴학생이라서 뭐 유리했다 이런 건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지원할 때는 좀 제 자신감을 어떻게 보여주는 게 더 중요한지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활동 기간 중에는 이제 다들 걱정하시는 때가 아무래도 시험 기간일 텐데 시험 기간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시간에 구애받지 않는 휴학생이 확실히 유리하긴 해요. 하지만 이제 시험 기간에는 미션의 양도 줄어들어서 이제 팀원들끼리 서로 배려하고 조율하면 충분히 즐겁게 활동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팀장으로서 신대홍이 갖는 의미는 무엇인가요?
저는 팀장 중에서도 지역팀 팀장을 맡아서 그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아무래도 거리적으로나 시간적 제약 때문에 팀원들이 주말에만 만날 수 있었다는 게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어려움을 넘어서 신대홍이라는 활동 자체는 저희가 뭐 의무적으로 하지 않고 스스로 즐기면서 이제 활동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유일한 활동이자 새롭고 흥미로운 활동의 연속들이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아, 정말 공감되는 말씀 감사합니다. 어? 야, 야, 나연아, 지금 배가 너무 아픈데?
어? 뭐라고?
야, 진짜 엄청 아파.
아, 이 오빠 진짜 골칫덩어리라니까. 자, 따라와. 병원으로 가자.
병원이 있어?
아, 당연하지. 오빠, 신한은행에는 병원도 있어.
아, 일단 신기한 걸 알겠는데, 아, 일단 빨리 가자.
안녕하세요. 신진대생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 저 배가 너무 아파. 어? 신대사 아니에요? 신대홍 면접은 비대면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것들을 미리 준비해야 본인 어필할 때 유리할까요?
신대홍 면접은 줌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이제 바탕화면에 신한은행과 관련된 이미지로 바탕화면을 해서 면접을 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대면이든 비대면이든 중요한 건 여러분의 자소서이기 때문에 자소서에 대한 공부를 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게임 관련 질문이 나왔는데 제 자기소개서에 게임 관련 활동이나 관심사가 나와 있어서 그런 질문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39기 예비 신대홍 여러분께 자소서 공부라는 처방을 내려드리겠습니다.
자기소개 영상을 재밌게 만들었다는 소문이 있던데 제작할 때 어떠한 점들을 신경 쓰셨나요?
저의 콘텐츠 기획, 제작, 편집 능력을 활용해서 영상이 최대한 지루하지 않도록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이 조금 심심해지겠다 싶으면 이제 카메라에 펀치를 날리는 식으로 영상을 재밌게 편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일단 저는 대학생이고요. 인천의 인하대라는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지원서 내역에 인천은 없던데 왜 그런 건가요? 아무튼 저는 디자인 테크놀로지라는 삐까번쩍한 융합 전공을 배우고 있고요. 오늘은 자기소개 영상 찍을 겸 교내 창업지원단 촬영 근로 겸 밥 먹을 겸 동아리방 들릴 겸
안녕하세요.
시상식 참여 겸 신대홍 편집도 하다 보면 아 맞다, 38초.
정말 많은 꿀팁들을 얻을 수 있었어. 39기들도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야.
맞아, 정말 알찼어. 근데 뭔가 찝찝한데?
왕규 오빠한테 전화해볼까?
그럴까? 야 왕규야. 우리가 뭐 잊어버린 거 없을까? 찾아줄 수 있어?
뒤를 봐. 최종 보스 괜찮아.
어? 수석님이다!
수석님께 여쭤보면은 39기들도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야. 수석님,
신대홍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신한은행 대학생 홍보대사 담당자입니다. 2004년 9월부터 시작된 신대홍이 어느덧 39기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신대홍 활동을 희망하는 학생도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DM과 Q&A를 통해서 어떻게 해야지 신대홍이 될 수 있어요? 물어보십니다. 물론 현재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펙, 그리고 많은 대외 활동을 통한 경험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5개월의 활동 동안 여러분들이 진정한 열정을 가지고 신대홍을 위해서 활동해 나가는 것입니다. 단순 신한은행 홍보뿐만 아니라 개인의 발전까지 모두 함께 이루는 것이 신대홍의 최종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개인의 열정을 자기소개서 자기소개 영상, 그리고 마지막 면접까지 후회 없이 발휘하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도 신대홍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대홍은 다른 금융 대외활동과 함께할 수 없어.
신대홍만 꼭꼭 집중하기.
학교나 전공 상관없이
지원할 수 있어.
영상 편집 못해도
신대홍 할 수 있어.
대외활동 경력 없어도
할 수 있어. Who is next? It's you!
신대홍을 하면 무엇이든 헤쳐나갈 수 있는 용기를 얻을 수 있어.
신대홍을 통해 팀원들과 협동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었어.
나는 신대홍을 하면서 좋은 사람들과의 인연을 얻어갈 수 있었어.
신대홍을 통해 모든 일들을 최선을 다해 수행할 열정을 얻은 것 같아.
나는 신대홍을 통해 내 인생의 한 페이지가 될 소중한 추억을 얻었어.